박하선 씨께는 아무래도 이 부부 심리극이 하이라이트 영상 속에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좀 나와서 어떤가요? 에피소드가 있다면 좀 말씀 좀 부탁드려요.
사실 저희가 걱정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처음 대본이 나왔는데 그 부부분들하고 똑같이 대사를 해야 되는데 그 대사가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무슨 저는 처음 본 그런 욕들도 있고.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네, 드라마에서는 그게 나올 수가 없어요. 심의에 걸릴 정도로 센 욕들이 많아서 너무 걱정을 했는데 저희가 상의를 했는데 선생님하고도 같이 이렇게 즉흥극으로 가되 이렇게 좀 조절을 하면서 하자. 근데 막상 들어가니까 선배님 워낙 잘하시는 거 알고 있었지만 서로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세게 <laughs> 되는 거예요. 몰입을 하니까.
아, 대본보다도?
네. 그리고 너무 아쉬웠어요. 일찍 컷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너무 과열이 되니까. 그래서 아쉬울 정도로 너무 재밌게 했는데 저는 그때 선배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를 보면서 이글이글한 눈으로 보면서 입이 약간 떨리시는데 진짜 몰입을 하셨어요. 그래서 서로 연기 호흡은 너무 좋았고, 네, 드라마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두 분의 진짜 작품에서 만나는 것도 너무 기대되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진태현 씨는?
네.
일단 우리 박하선 씨의 재발견, 네, 재발견. 왜냐하면 우리 하선 씨는 앞으로 굉장히 강렬한 역할도 무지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연기력을 가진 소유자. 네, 그걸 깨닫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존에 봐오던 박하선 씨 이미지는 그렇진 않거든요.
그렇지 않죠. 그때 저희가 심리극을 이렇게 재현하고 나서 하선 씨가 저한테 딱 한 말이 있었습니다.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이래가지고 아, 정말 몰입하셨구나. 그래서 아, 다음 주엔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이야, 우리 진태현 씨도 하면서 좀 약간 신나하는 게, 예, 답변에서 느껴집니다. 예, 예.
사실 이 두 분의 연기를 거기다 쓰는 거는 좀 낭비긴 한데 어쨌든 마침 또 두 분이 훌륭한 배우셔서.
굉장히 부부분들이 충격도 받고 덕분에 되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오, 맞아요. 그게 진짜.
바로 앞에서 본인들이 했던 그 행동을 이제 저희가 바로 앞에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그런 부부, 위기의 부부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너무나 멋집니다. 질문 주신 기자님 감사드리고요. 예, 정면 쪽에 우리.